시편 147편 2절에서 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을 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아멘. 하나님은 상심한 자들, 또 상처 입은 자들을 어떻게 하시냐 했더니 고치시고 싸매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시대에 안 그래도 이 외로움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어색하지 않게 지금 곳곳에서 많이들 나타나잖아요. 심지어 10명 중에 5명은 이 외로움에 혼자 있는 이 시간을, 고독한 이 시간을 누리기보다 눌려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같이 있기는 싫은데 외로운 상태 가운데 있죠. 심지어 <clears throat> 저희 아이도 게임을 이렇게 하다가 게임을 안 시키고 가서 이렇게 놀아 하면은 하는 말이 아, 심심한데 막 이래요. 아, 그 말은 할 게 없다는 거죠. 심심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외로움, 혼자 있는 이 시간, 고독한 시간을 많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지를 성경에서는 얘기를 하기를, 그 외로운 이 시간을 외로운 이 시간에 혼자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혼자 있으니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이 생각을 많이 한다는 말은 그 창세기 3장 하나님을 떠난 이 문제, 죄의 문제, 그리고 이 사단의 이 문제 속으로 계속 들어간다는 것과 동일한 것이죠.
생각을 많이 하기보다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접는 게 마음이 편한 때가 왔어요. 여러분 눈을 감고 여러분 내가 기도가 되지 않는다. 생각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 생각을 여러분 뭘로 바꾸느냐? 기도로 바꿀 때 비로소 혼자 있는 이 시간에 기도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혼자 있는 이 시간을 기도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또다시 혼자 있는 시간에 같이 함께 모여있는 시간에 기도가 된다니까요. 근데 생각이 많게 되면요, 기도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염려가 많이 있을수록 기도될 것 같잖아요. 절대로 기도되지 않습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생각이 복잡하고 마음이 복잡하고 그리고 염려가 많을수록 기도가 더 잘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딱 붙잡혀 버리면은 더더욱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평상시에 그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기도로 바꾸게 되면 그거는 염려가 아니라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이 많은 사람일수록 기도의 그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앞전에서도 얘기했지만 저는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이렇게 응답해 주세요, 저렇게 응답해 주세요, 그것도 있지만 사람을 바꾸는 것이 기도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죠? 뭐 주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진행하세요. 그게 모든 것이 다 사람과 관계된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모든 것을 놓고 여러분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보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의 맛을 보는 사람들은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 그죠? 두드리라 할 때 열린대요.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닫혀있던 것들이 열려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 그 말씀으로, 그 뜻으로 명령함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보내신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시편 103편 20절 22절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너희 천사들, 너희 천군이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이 비밀을 많이 누렸던 것 같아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너의 천사들, 그런 것들을 많이 누렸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실질적인 응답을 이루는 것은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의 천사들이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또 하나님의 자녀가 명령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선포하는 그곳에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을 하여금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며 하나님은 지혜가 무궁하십니다 라고 여러분 스스로가 말하도록 하나님은 응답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중에 나의 믿음의 부분들이 정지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중에 나의 믿음이 계속해서 이렇게 쭉쭉 자라나야 되는데 정지되어 있다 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왜 그러냐면 상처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왜 그러냐? 상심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음이 상심한, 교회에 상심한 것입니다. 목회자들한테 상심한 거지요. 믿음 생활 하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그분 딱 거기 멈춰져 있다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상심한 자들과 상처 입은 자들을 싸매시고 고치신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이 하나님이 그 나를 고치시고 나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활할 때, 삶을 살아갈 때 마치 우리가 전도자로 살아간다고 고백하지만 앞에 있는 상황들이 또한 지금 내가 늪 가운데 빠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이죠. 그죠? 여러분, 천로역정을 제가 보면서 한 장면이 참 떠올랐어요. 뭐냐, 좁은 천사가 좁은 길로 가라는 겁니다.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는 거죠. 제가 그걸 왜 좁은 길로 가라 했을까? 여러분, 세상은 굉장히 다양하고 넓습니다. 그죠? 쉬워요. 그런데 구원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야 하기 때문에 좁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큰 길로, 넓은 길로, 좋은 길로, 막 이런 길로 가는 것이죠. 여러분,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는 것이 바로 여러분 좁은 길이죠. 그런데 여러분 좁은 길 앞에 딱 갔는데 큰 사자 두 마리가 딱 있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거죠. 그래서 전도자가 얘기합니다. 저도 넓은 길로 가겠습니다. 그때 천사가 얘기하죠. 아니요, 전도자님, 좁은 길로 가십시오. 그리고 저 좁은 길로 가야지만 구원의 천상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 사자 두 마리가 너무나 무섭습니다. 저 사자 두 마리가 나를 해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저 발을 보십시오. 착고가 채워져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들이 무섭고 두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이 있는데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그 착고를 딱 묶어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담대히 그 전도자가 좁은 길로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여러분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모든 염려를 기도로 바꿔라. 혼자 있는 시간 누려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을 증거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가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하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모든 염려를 주님께 감사함으로 맡깁니다. 우리 염려가 되어 너무나 고통스러워 기도가 안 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을 붙잡아 주옵시고, 하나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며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하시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상처 입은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싸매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상심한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고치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